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강남 재건축 역사상 최악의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월 구일 멤버십 영상에서 최근에 진행된 취득세 중과 예외주택 제도 개편에 따른 새로운 소액 투자처를 여러분께 소개를 드립니다. 투자금 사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대에 이보다 더 좋은 투자처는 없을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으로 다른 인생 만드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업계를 들썩이게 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신반포 십육 차의 추가 분담금 때문이었는데요. 전용 오십이 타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전용 칠십구 타입을 선택할 경우에 추가 분담금이 십칠억에서 십구억이 나오고요. 전용 팔십삼에서 전용 칠십구 타입 동일 면적으로 선택할 경우에는 분담금이 십일억 구천육백만 원에서 십사억 육천만 원이 나온다고 합니다. 솔직히 야, 같은 면적인데 추가 분담금이 십이억에서 십사억이 맞아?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랐었죠. 이게 얼마나 많은 금액이냐? 신반포 십육 차의 전용 팔십사 타입이 현재 삼십일억 오천부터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 분담금이 예를 들어 최소로 잡아서 십이억이 나온다 하더라도 사십삼억 오천에 돼요. 근데 그 바로 옆에 신축 아파트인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전용 칠십팔 타입이 사십억부터거든요. 와, 이거 재건축을 한다 하더라도 실효성이 되게 떨어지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사업성 부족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반포 십육 차의 기존 아파트 세대수는 삼백구십육 세대예요. 자, 재건축을 통해서 사백육십팔 세대로 바뀌게 됩니다. 세대수 증가가 칠십이 호예요. 문제는 이 칠십이 호 중에서 육십팔 호는 에스에이치공사의 장기 전세 형태로 공급이 된다는 겁니다. 즉, 기존 주택 대비 증가하는 일반 분양 물량이 거의 없다시피 한 일 대일 재건축이라는 거예요. 조합원들의 분담금으로 사업을 추진하는 단지가 바로 신반포 십육 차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들은 내가 분양받은 아파트의 건축비는 당연히 내야 되고요. 장기전세 건축비까지 일부 부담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니, 에스에이치공사에서 장기전세 건축비는 내주지 않나요? 내주긴 하는데 그 실제로 나간 돈 대비 턱없이 부족한 금액을 내줍니다. 거의 기본형 건축비 수준으로 나가요. 근데 실제적으로 들어가는 공사비는 그거보다 훨씬 많이 있다는 거죠. 아무리 그래도 야, 이 공사비가 십이억에서 십사억이 들어? 신도시 보면 삼십사 평 공사비 삼억 오천이면 되는데, 그러면은 조합원들이 나눠가지고 임대주택 건립비까지 낸다 하더라도 야, 이거 공사비만 순수하게 따지면 오억이면 충분하잖아. 왜 십이억에서 십사억이 나와? 근데 이런 계산 방법은요, 공공택지일 경우에만 가-, 가능해요. 그냥 경기도 허허벌판에 아파트 지을 때 적용되는 가격이라는 거죠.
강남권 아파트 공사는요, 훨씬 많은 비용이 듭니다. 일단은 자재 운반비가 크게 증가를 해요. 당장 레미콘 가져오는 것도 가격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보험료도 굉장히 많이 듭니다. 왜? 주변 건축물 파손에 대비해야 되고요. 또한 이런 도심 지역 이미 아파트가 많이 있는 지역에 아파트를 짓는 거는요, 민원 처리 비용도 꽤 많이 든다는 거예요. 또한 최근에 강남 아파트의 고급화 트렌드도 공사비에 영향을 줍니다. 신반포 십육 차는 대우건설에서 시공하게 돼 있는데 그냥 푸르지오 브랜드가 아니라 서밋 브랜드가 들어가죠. 이 서밋 브랜드가 달리게 되면 최고급 자재의 커뮤니티 시설도 굉장히 고급화가 들어가게 됩니다. 일반적인 공사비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 추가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신반포 십육 차의 불리한 점이 또 있습니다. 바로 단지 규모가 작다는 거예요. 오백 세대가 안 되죠. 이 단지 규모가 작을수록 평당 공사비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반포 삼 호 가든 삼백오 가구를 재건축하는데 시공사를 지금 선 모집 중이에요. 평당 구백팔십만 원을 제시했는데 유찰이 났다고 합니다. 자, 신반포 이십이 차 백육십 가구는요, 평당 천삼백만 원의 공사비가 책정이 됐어요. 뭐 팔백만 원대, 구백만 원대 할 수 있는 건 단지 규모가 큰 데고요. 그보다 작은 규모가 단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사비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실제 신반포 십육 차는 평당 공사비를 구백사십사만 원을 책정을 했지만 이거는 이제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시공사를 선정해서 이 가격이 나온 것이고, 실제 사업시행인가 인가 이후에 관리처분 계획인가 이주 철거를 과정을 거치고 착공 직전에 공사비를 다시 협상하게 됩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높은 확률로 백천만 원을 훌쩍 넘을 것으로 보여요. 재건축 사업 과정에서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먼저 이주비 들어가고요, 철거비 들어갑니다. 고층 아파트 철거비는 더 비싸요. 여기에 사업비까지 고려해야 되죠. 자, 재개발 재건축 사업은요, 용역업체 선정의 연속입니다. 이 용역업체한테 다 돈 주면서 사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자, 그런 것이 무이 뭉치고 뭉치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요인들이 다 합쳐지다 보니까 분담금이 십이억에서 십사억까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다른 재개발 재건축 사업장도 공사비 다 올랐어요. 뭐 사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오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많이 있죠. 하지만 많은 사업장에서는 일반 분양 수입으로 일부 만회를 했어요. 그래서, 어, 공사비하고 일반 분양가가 같이 올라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 커버가 돼서 생각했던 것만큼 조합원들의 분담이 늘어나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신반포 십육 자는 일반 분양 수입이 거의 없기 때문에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추가 분담금이 늘어나게 된다면 보통 각 정비 사업장에서는 비대위의 힘이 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뭐 비대위의 힘이 강해져서 뭐 조합 집행부 바꿔봤자 결국엔 거기서 거기에요. 아니면 시간이 지연되면서 오히려 추가 분담금이 더 늘어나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해보면 알아요. 왜 이 금액이 나오는지.
하지만 이 소식은 잘 해석해야 됩니다. 아, 이제 재건축 시대는 끝났다. 이제 재건축 못해. 강남 집주인들 난리 났어. 십이억에서 십사억을 어디서 구하겠어. 재건축은 파토가 날 것이고 구축 아파트 가치는 뚝뚝 떨어질 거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당장 앞으로 신반포 십육 차를 매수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일단 지금 가격에서 모르겠지만 조정이 되면 저는 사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이 삼십일억 오천에다 추가 분담금 십이억인데 누가 사? 차라리 그 옆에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삼십삼 차를 사겠지. 근데 이 신반포 십육 차를 사는 거하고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를 사는 거하고는 초기 투자금의 차이가 클 수밖에 없거든요. 또한 이거는 이제 현재 가치로서 기존, 기존 시세보다 비싸다는 거지, 또 입주 시점에 화폐 가치 하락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걸 누가 사? 저는 구축 아파트 누가 사 해도 불구하고 이런 두 가지 차이로 매수한 사람이 있고 가격이 유지가 되더라고요. 유튜브에 찾아보니까 이런 높은 분담금 때문에 재건축 아무도 못할 것이고 집주인들이 쫓겨나면서 재건축 끝났다, 이렇게 주장하는 전문가들이 꽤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자, 조합원들이 이 추가 분담금을 감당하지 못할까요? 일단 대부분의 조합원은요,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게 이 아파트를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조합원들은 자산가치 상승을 위해서 이 재건축을 선택한 거예요. 왜? 재건축을 하는 것이 훨씬 이득이 될 것이고 다른 옵션이 없지 않습니까? 해야죠. 자, 그리고 계약금을 제외한 나머지 분담금은요, 입주 시 납부하게 돼 있어요. 당장 돈을 걷어가지고 재건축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감당 안 되면 전세로 놓겠죠. 최근 늘어나는 재건축 아파트 매수 고민, 이게 신축 아파트가 너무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특히 강남권 같은 경우는 전고점 뚫고 올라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구축 아파트로 방향을 바꾼 거예요. 자, 그래서 구축 아파트를 취득하고 나중에 얘가 신축 아파트가 될 때까지 기다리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런 식의 몸테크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 재개발보다 훨씬 오래 걸린 게 재건축이거든요. 이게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세월이 다 흘러가 버립니다. 그래서 최소한 조합 설립이 끝난 것, 그리고 최소한의 사업성이 나오는 것. 야, 이 최소한의 사업성이 뭔가요? 보통 평균 대지지분 십오 평 정도를 이야기하거든요. 뭐 강남권 같은 경우는 십삼 평 이상은 나와줘야 원활하게 사업 추진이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참고로 신반포 십육 차는 큰 면적도 대지지분이 십 평대였어요. 실제 고가 재건축 아파트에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자, 집이 낡아서 불편해가지고 이사가고 싶은데 자녀들이 못 가게 해요. 그리고 이렇게 고생고생 끝에 신축 아파트가 지어졌잖아요. 지어지자마자 자녀들이 집 팔아서 도와달라고 난린 겁니다. 그래서 실제 고생만 하고 그 집에 내가 들어가 살지도 못하는 경우가 꽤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계속, 계속 말씀드린 게 입지만큼 중요한 것이 사업 속도가, 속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예 이제 재건축 이야기 나오는 데는요, 이십 년 이상 봐야 되거든요. 짧은 인생 내가 행복해야죠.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신반포 십육 차 재건축 사업에서 역대 최고 분담금이 책정됐습니다. 같은 면적 선택 시 십이억에서 십사억이라는 초유의 금액이 나왔어요. 자, 고층 아파트 재건축 시대에 이런 분담금 폭탄 사례가 계속 늘어날 겁니다. 하지만 이것이 재건축의 몰락이다 이렇게 해석하시긴 좀 무리가 있어요. 재건축 아파트를 선택할 때 입지, 속도, 사업성을 동시에 체크해야 됩니다. 특히 일반 분양 물량이 많아야 이런 폭탄 분담금에서 어느 정도 안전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마지막으로 구축 아파트 선택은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는 점, 입지만큼 중요한 게 사업 속도라는 거, 이제 재건축 이야기가 나올지 나오려는 곳을 선택하신다는 거는 한 이십 년 동안 내가 구축 아파트에서 고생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부동산에 관심 많으신 분들께, 재건축 관심 많으신 분들께 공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